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 같아요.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께서 많은 개입을 해주셨는지 함께 또 나누는 은혜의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학교 일곱 번째 이야기, 최고의 고백을 드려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으로 우리 같이 함께 말씀 나누고 싶어요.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또 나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주님 앞에 나의 최고의 것을 내어드리며 주님 앞에 온전한 헌신과 또 기쁨으로 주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주님 은혜 더하여 주셔서 바르게 깨닫고 또 바른 신앙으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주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어, 주기철 목사님 아세요? 그래요. 일제강점기 시절에 어, 순교하셨던 분이시기도 한데요. 그분께서 감옥에 있을 때에 이러한 글을 남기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날 위해 십자가를 지고 그 고통 다 당하셨는데 나 어찌 죽음이 무섭다고 주님을 모른 채 하겠습니까? 주님을 위하여 오는 고난을 내가 피하였다가 나중에 내가 무, 무슨 낯으로 주님을 대하오리까? 여러분, 또 백여 년 전 하얼빈역에서 민족의 원수를 저격하고 법정 앞에 섰던 독립운동가 안중근 의사의 고백은 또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만드는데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나는 대한 독립의 군 참모 중장이다. 법정 앞에서 그렇게 당당하게 설 수 있었던 또 안중근 의사. 이 고백은 독립운동의 당당함과 또 민족의 이 자존의 큰 울림이 되어져서 이 독립운동을 계속할 수 있는 그런 가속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배반하라고 강요를 받게 되는 일들이 생겨난다면, 우리는 지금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 한다고 해서 우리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러나 지금도 지구촌 곳곳에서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만으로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그 위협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에게 예수님 배반하지 않는다면 너 목숨 죽을 수 있어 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진짜 주기철 목사님처럼 죽음 앞에서 또 당당하게 예수님이 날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나는 예수님을 포기할 수 없어요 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그래요. 말로는 쉽지만 실제 그 상황이 되어진다면 참 많이 힘들고 어려운 것도 분명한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고백이란 굉장히 중요해요. 고백은 소통의 그 과정이거든요. 나의 의식의 표현이기도 하고요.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바로 나의 아버지가 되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아버지로 모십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라는 이 고백을 통해서, 나의 선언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또 여러분, 또 좋아하는 사이, 또 사랑하는 사이, 이 사랑해 이런 <laughs> 고백을 통해서 또 남이었던 사람이 또 님이 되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요. 아, 우리 성경에서도 가장 위대한 고백을 이야기해 보라고 한다면 당연 이 베드로의 고백을 첫 번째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베드로의 고백, 어떤 고백을 했기에 가장 영적인 고백의 모델로 이야기되고 있는 걸까요? 어, 공생애 사역 예수님께서 시작하셨을 때에 제자들에게 어, 제자들의 그 생각을 예수님께서 듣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서 가버나움 북쪽에 요단강 원류를 이루고 있는 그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공식적인 사역을 다 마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냐 누구라 하느냐, 아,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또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질문을 바꿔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에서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누구라고 믿느냐, 아, 이런 질문이 아닌 거예요. 개인적으로, 너희들 개인적으로 나에 대해서 누구라고 고백을 하고 있느냐라는 어, 단도직입적인 질문이셨던 거죠. 이 고백의 내용에 따라서 내가 예수님을 어떠한 분으로 인식하고 있는지, 내가 예수님을 어떠한 존재로 또 그 관계가 어떻게 성립되어졌는지를 확인하는 그, 음, 대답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질문은 굉장히 중요한 질문으로 제자들에게 던지셨어요. 바로 그때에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베드로의 전무후무한 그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되죠. 시몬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 예수님께서 무척 흐뭇해 하셨지요. 또 이후에 예수님의 말씀을 쭉 살펴보면 이 베드로의 고백이 얼마나 위대한 고백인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베드로의 고백은 하나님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위대합니다. 십칠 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러니까 이 베드로의 고백은 물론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전달되어지기는 했지만 자신의 의지와 생각의 그 결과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고백, 하늘의 계시에 의한 고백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에 대한 이 믿음의 고백은 인간의 생각, 인간의 방법으로는 깨달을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인 건데요. 그래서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게서만 올 수 있는 이 고백을 그가 했다라는 것이죠. 이 고백이 위대한 이유는 이렇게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서 하늘로부터 선포되어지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운, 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정체성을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서 증거케 하셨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선언을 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베드로의 고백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위대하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이 베드로의 고백은 주님의 사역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위대합니다. 십팔 절 말씀 보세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제자들의 대표격이었던 수제자 베드로. 이 베드로의 고백은 예수님의 사역이 이제 다음 단계로 나아갈 그런 시기가 되었음을 확인해주는 고백이기도 했습니다. 베드로의 고백을 칭찬하신 예수님께서는 그 기쁨과 그 열정 가득한 목소리로 교회에 대한 비전을 선포하시게 되죠. 새 사람, 새 시대를 향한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이제 실현되어지는 것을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하셨다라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백성, 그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기 위한, 구원해 내시기 위한 그 마스터 플랜의 그 핵심이 바로 무엇이라고요? 교회. 맞아요. 교회. 그 교회였어요. 그 고백 위에 그 반석, 페트라라고 얘기를 하죠. 그 반석 위에 우리가 서 있게 되어진 것 아니겠어요? 우리 개인의 삶도 또 나라의 운명도 또 교회의 영광도 바로 이 베드로의 이 고백을 출발점으로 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이었죠. 오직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교회가 세워졌고 그 위에 우리가 이렇게 서 있는 것이고, 또 말씀해 보니까 우리가 교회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가 그 반석 위에 서 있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의 고백이 위대한 거예요. 세 번째는요, 베드로의 고백이 우리의 사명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위대한 거예요. 십구 절 말씀 보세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게 맺고 이게 푸는 이 사람, 그 역할 하는 사람을 청지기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니까 주인의 소유를 이렇게 관리하잖아요. 주인의 소유를 관리해서 주인의 뜻에 따라서 잠그기도 하고, 또 주인의 뜻을 따라서 어, 또 열기도 하고, 맺기도 하고 풀기도 하고.
그렇게 하죠. 그 교회는 청지기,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대리하는 그 역할로 이 땅 가운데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세상이 알지 못하는 복음의 비밀이에요. 교회가 교회 안에 담겨져 있는 엄청난 의미가 있지요. 교회는 하늘의 대리자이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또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이고 또 반면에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람이에요. 교회는 그 부르심과 또 그 보내심의 주체이신 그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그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청지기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베드로의 고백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우리 모두가 교회이고 또 하늘의 대리자이고 그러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어, 살아가라. 그 영광스러운 그 선포를 통해 주어진 그 신분, 그 역할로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늘의 선포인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의 고백이 위대한 것입니다. 이 제자들에게 질문하셨던 예수님의 물음 똑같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님께서 질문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너는 나를 누구라느냐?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 건가요? 여러분 무엇라고 대답하시겠어요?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요. 우리는 어, 어떤 모습으로 고백해야 될까요? 나의 이 고백에 따라 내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관계, 또 하나님의 이 사역, 또 우리의 이 소명과도 밀접하게 연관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고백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베드로처럼 이렇게 멋지게 고백하고 싶죠? 그래요. 여러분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말씀 그대로 우리가 또박또박 어, 이 내용에 우리가 동의한다면 이 문구를 또박또박 우리도 어, 마음을 모아서 고백하면은 똑같이 되지 않을까요? 뭐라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 한번 쳐다보세요. 음, 쳐다보고 한번 연습 한번 해보는 거야. 어, 두 사람씩 짝지어가지고 음, 먼저 생일이 빠른 사람이 예수님 역할을 하고 좀 늦게 태어난 사람이 베드로 역할을 해가지고 한번 역할로 한번 이거를 해보자라는 거지. 음, 그래서 먼저 어, 예수님 역할을 하는 사람이 물어보세요. 자, 한번 이제 정해보세요. 정해보세요. 음, 정했어요? 두 명씩 짝지어가지고 그럼 예수님 역할 한 사람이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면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뭐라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어떻게 해봤어요? 그럼 또 역할도 바꿔서 반대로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사랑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메시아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요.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시고 함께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세요. 뿐만 아니라 이 어두운 세상, 이 죄악으로 어두워진 이 세상을 밝히시는 빛이시고요. 또 이 향방 없이 죄로만, 죄악으로만 흘러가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에게 영적 나침반이 되어주시는 그 말씀, 그 말씀 그 자체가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그 주님이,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주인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가 한 주 동안 살아갑시다. 여러분의 마음의 고백으로, 진심의 고백으로 예수님은 나의 어떠한 분이십니까? 라는 이 사실, 이 질문에 우리가 솔직하게 대답을 하고, 베드로의 고백과 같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아들로 나를 건져내실 그 분이십니다라는 그 고백으로 나를 도우시고 나를 이끄시고 나를 세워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라는 이 고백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도 능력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해요. 오늘 베드로가 했던 고백과 같이 주님, 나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또 나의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합니다. 나의 능력 되시고 나의 소망 되시고 나를 건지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모든 것 되신 그 주님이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다시 한번 더 말씀 가운데 새롭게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 그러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능력 있는 주의 제자로 하나님의 아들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지같은 역사하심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 주님과의 이 관계를 다시 한 번 더 정립하기를 원합니다. 새롭게 세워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은 나의 주인 되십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세상 가운데 승리해 나가기를 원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